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근데 좀 그렇다잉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가서 잡았다 빼자. tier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가 그 전에 상대하기 좀 괜찮았다고 생각드는 챔프들이 상대가 괜찮지가 않을 때가 많더라고. 항상 긴장해야 돼. Q 피해주고 와드 했나보다 위에다가. 아, 너무 좋아. 되게 좋고. 이러면 좀 압박하죠 이거. 저 친구 저거 쓸 거예요 텔. 이러면은 저 친구가 뭐야? 잠깐만. 이러면은 아, 마나 좀 아낄걸. 잡았죠 저거? 끝! 건방진 자식 거란가? 멜리산 점멸 빠졌다. 경험치라도. 나이스. 이러면은 일로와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. 어? 딜교 이 자식아. 내가 졌네. 피하고 피하고. 이거 진짜 계속 찍었는데 안 빼네.
제압되었습니다.
대시 뺐죠 저 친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Q 아직 남았어요. 아, 궁이 남았어. 아, 나이스! 내꺼.
학살 중.
이번 판 무조건 루덴 갑시다. 콤보로 작살낸단 마인드. 일로와 이 자식아.
학살 중.
방금 top이 진짜 잘 버텨줬다. 근데 리산드라가 라인 푸시력이 진짜 좋은데 그거에 비해서 제가 CS 손실도 별로 없고 나쁘지 않아요. 뒷무빙? 뻔하지 뒷무빙 이 자식아! 어! 아, 와, 진짜 안 깨지네. 왜 이렇게 안 깨지냐? 기분 나쁘게. 아우, 진짜. 이럴 때 로딩감 너무 좋죠? 조심해야 돼. 베인은 추격이 워낙 좋아서 궁 없고 점멸 없을 때는 매혹 못 맞히는 순간 죽었다고 생각해야 돼. 와, 지팡이 2개 샀어. 큰일 났어. 너는 어떡해. 이거 베인도 원콤 나겠는데? 저거 이거 철갑공도 그냥 한번 씹겠는데? 해봐, 싸워보자. 꺼져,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죠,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 아이씨! 아니, 그부가 왜 저쪽에서 나오냐? 원딜들은 진짜 감당하기 힘들어요. 큰일 나. 그리고 난 진짜 아리를 플레이하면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시야 플레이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top 막으러 안 올라나? 아, 아쉽다. 빼라, 리사나. 아, 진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왜 이 상황에서 그분은 여기 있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일로와, 이 자식아. 일로와. 다행이다.
Good!
오씨. 나이스고, 이거 잘했거든요? 잡죠, 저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그거 뭐야? 안 잡아, 안 잡아, 이 새끼. 안 잡아, 안 잡아. 됐어, 됐어, 됐어. 들어와 보든가. 오우, 리산드라. 하지만 거기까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근데 좀 그렇다잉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서. 잡았다, 빼자. 와.
Good!
저거 안 되냐? 아. 잡았다. 뭐야. 다행이다.
전장의 지배자.
됐다. 완전 풀템이어서. 근데 이거 한타 진짜 잘해야 돼. 이거 전멸에다가 다 있어가지고. 제라스 바로 잡아주죠. 강 나오면 제라스부터 바로 잡아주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좋아, 좋아. 와, 좋은데 이게? 아이고, 잠깐만. 여기 있으면 안 되고, 여기 와드 있습니다. 살짝 뒤쪽에 있어야 돼요. 여기 스킬을 쓸 수 있으니까. 못 오죠, 절대. 가자.
와, 야, 나 죽겠어. 후, 좋아. 가보자고. 제라스 스킬만 안 맞으면 되거든요? 뭐 하는 거야, 얜? 오이씨. 아. 아이씨. 아깝다. 아, 근데 이거 질 뻔했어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